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코나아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코나아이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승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코나아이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코나아이는 어, 이 지역 화폐 관련된 종목이죠. 어, 대선 기간에 이제 어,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이후로 조정이 에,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요 구간의 지수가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완전히 소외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종목에 대한 이슈는 이제 지역 화폐와 관련된 이슈가 있고요. 어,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도 어느 정도 엮여 있습니다. 일단 지역 화폐 이슈는 거의 완전히 사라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뭐 이슈가 거의 없죠. 그리고 이제 지역 화폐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이제 정권별로 어, 다르긴 한데 지금 이 지방자치단체를 보면은 어, 국민의힘이 대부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역 화폐를 운영 중이지만은 예전처럼 굉장히 활발하게 이용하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민주당이 오히려 그런 걸 많이 활용을 하죠. 그래서 이 지역 화폐 이슈는 어, 지금으로서는 이제 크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다. 아, 그러나 뭐 이전 정권에 비해서는 그래도 어, 좀 긍정적인 그런 시선으로 바라볼 필요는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올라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이제 두 가지 이제 모멘텀이 있잖아요. 예, 그 중에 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어, 사실 이제 코인 쪽이 지금 굉장히 부진하거든요. 예, 그런데 어, 좀 의미 있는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카카오페이나 엘지 씨엔에스나 아이티센 글로벌이나 이쪽이 대부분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인데 어, 다 지지부진하죠. 그래서 의미 있는 양봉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그 정점에는 음, 이제 그 코나아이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그게 이슈를 받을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는 어, 이 종목이 지역화폐 관련된 종목인데, 어, 사실 지역화폐가 뭐 크게 지금 더 확대되거나 이제 그러지는 않았는데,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예, 전 국민 뭐 해가지고 이십만 원씩 나누어 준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 이제 신용카드나 뭐, 어, 일, 뭐 일회용 카드로 많이 유입이 되기는 했는데 지역 화폐로도 이제 바꿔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 실적이 반영이 됐을 수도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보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이제 점차 증가를 하는 그런 모습인데 삼 분기에 일시적으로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적 이슈로, 어, 강세를 이제 보여줄 수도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예, 지금 이런 주도 섹터나 뭐 이런 것 쪽을 보게 된다라면은 이쪽이 이제 상대적으로, 어, 이슈를 덜 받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수익률 자체를 높이기보다는, 어, 적절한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이 종목에 대한 큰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어, 내년에 있을 이 지방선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앞서 언급을 드렸다시피 현재 지방단체, 단체장들의, 에, 대부분 분포를 보면은 국민의힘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뭐 요번에 이제 민주당이 만약에, 에, 그 지방 단, 잔치, 단체장 음, 수를 많이 차지하게 된다라면 아마 지역화폐가 더 활성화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에 따른 모멘텀이, 예, 있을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 기간이 많이 남아 있다라는 게 이제 단점입니다. 그래서 긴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제 좋기는 한데 지금 워낙 시장이 좋고 다른 쪽에 많이 올라가는 쪽이 많기 때문에, 어, 그 정도로 바라보기보다는, 어, 최근에 이제 올라올 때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셨다가, 아, 본격적으로 그런 모멘텀이 받을 수 있는 내년 뭐 일 분기 말이나 뭐 이 분기 정도에, 에, 한번 관심을 또 가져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코나아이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